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김대리가 오늘 체험한 업종은 기념품 샵인데, 여행할 때 선물들 많이 사시잖아요. 이제 제주도에도 다양한 선물들이 있어요. 예쁘고 귀엽고 특색 있는 선물들이 있는데, 그의 추세에 맞게 기념품 샵도 이제 카페처럼 이렇게 나오는 샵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하루 동안 기념품 샵의 일 일 직원이 돼가지고 이제 어떻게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리와 함께 떠나시죠. 가시죠. 이제 관광 기념품 샵 업무를 가르쳐 주실 이제 사수분 초청했는데, 어, 뭐 기념품 샵 요즘 엄청 핫하잖아요. 뭐 제주도에 이, 이런, 이, 이것도 기념품이고, 어, 요즘 기, 제주도의 기념품 샵 현황이 조금 어떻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는 많이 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한국인은 또 정이잖아요. 다들 이제 여행 오셔가지고 가족들 선물도 많이 사시고 그래도 어, 경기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주로 방문하시는 뭐 고객층, 뭐 국적, 뭐 이런 게 좀 어떻게 되나요?
정말 다양한 국적의 고객님들이 오시는 것 같은데 일단 당연히 한국 분들이 제일 많으시고 그다음 중국 분들 음.
네.
그리고 일본 분들 또 요즘에는 서양권에서 오신 분들도
뭐 일을 함에 있어서 뭐 필요한 능력이나 뭐 이런 요건들이 있을까요?
네. 중국어나 영어 할 수 있으면은 이제 일하는데 더 불편함이 없을 테고, 네, 저희는 뭐 제주를 사랑하고 어, 열정 그리고 서비스 정신만 있다면 누구나 다 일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뭐 선물을 사갈 텐데, 뭐 이런 제품 사고 가면은 뭐 집에서 칭찬받는다 하는 그런 제품이 좀 있어요?
네. 어머니 아버지한테 선물 드린다 하면은 생선, 뭐 오메기 떡, 그리고 과질, 과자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 택배도 다 되는 거예요?
보통 제주도에서 이제 육지로 올라가는 건 하루면 가더라고요. 네네.
여러분 들으셨죠? 제주도에서 옥돔, 오메기떡 그 다 택배도 되고 냉동도 되고 하니까 걱정 안 하시고 제주도에서 편하게 구매하시고 가셔도 됩니다. 매니저님 저 뭐 하면 될까요?
네, 여기 보시면은 매대가 비어 있잖아요.
네. 이거?
채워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서 요거 거의 재고는 밑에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열어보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네. 아, 아, 아. 종류별로 다 있네.
네네, 있어요.
아.
그래서 네.
또또 라면이면은 뭐, 똑똑 한번 해가지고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laughs> 너무 재밌네요.
<laughs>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
두 개, 네. 두 개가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채우고.
<laughs> 네네. 네, 그럼요. 네네.
매니저님, 이거 제품이 다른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 재고 있나요, 근데?
없, 없어요.
없죠.
네.
재고가 없을 때는 들어가 보시면, <gasps> 아이고, 창고 정리도 해야겠네요.
아,
잠시만요. 아까 그 딱새우 라면에서 찾아보실래요, 한번?
딱새우. 약간 중국, 중국 스타일이네.
맞아요. 매워요.
어.
매운 거 혹시 매운 거 잘 드세요?
저 진순이. 업무 또 뭐, 뭐 하면 되죠?
저희가 매장이 일 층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층하고 삼 층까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아까 하셨던 거 매대 비면 물건 채워주시고 또 먼지 있으면 행주로 닦아주시고 하시면 해주시면 되세요.
음. 네. 엘리베이터 없어요?
<laughs> 엘리베이터.
먼지가 좀 있네. 먼지. 아, 일 층에는 막 먹거리들이 있고, 이 층에는 소품들이 있고, 삼 층으로 갈수록 이제 뭐 인형, 뭐 모자 이런 게 있고, 위에는 그냥 옥상 view구나. 옥상 view. 오, 진짜 좋다, view. 너무 덥, 덥다. 여러분, 저희 제주 기념품들 가지고 제가 한번 모델이 되어가지고 광고를 찍어볼게요. 이거 선글라스랑 모자랑 한번 제가 원빈처럼. 제주에 오면은 야자수도 있고 푸른 바다도 있고 검은 현무암도 있습니다. 기념품이랑 같이 제주스러움을 만끽하고 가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땀 나는 거 보이죠? 땀. 여기가 물건 채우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장난 아니네요. 이게 몸 쓰는 거라 가지고 어쨌든 음. 나중에 이거 하나 사가지고 이거 하나 쓰고 싶다. 땀 흘릴 때 이제 땀. 아, 你好，你来自哪儿？
呃，我来自中国北京。
中国北京。哦，你来过济州岛吗？
没有，我爸爸妈妈之前来过。
你觉得济州岛纪念品怎么样？
嗯，很不错，很好看。
很不错。打算来济州岛的游客们，你可以说一一一一话吗？
就是这里很美，你们也可以来这里旅游看看。
好的，好的，谢谢。
어디 놓을까요, 사장님? 네 박스 다? 와, 땀 봐요, 땀. 가시죠.
대리님 어떠- 어떠셨어요?
와, 진짜 가볍게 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이 업무 팔 년 정도 하셨잖아요. 뭐 장점 뭐 이런 거 있을까요?
나중에 이제 나이가 좀 더 들었을 때 저도 이제 약간 유통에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어갖고 하면 할수록 뭐 배울 점도 많고
네네네. 근무 시간이 뭐 일곱 시쯤에 출근하셔가지고 세 시 끝나면은 오후에는 그래도 시간이 좀 널널하시네요.
예, 그죠. 일찍 나오면 좀 덜 덥고 그리고 또 자기 이제 제 개인 여유 시간이 있으니까. 왜냐면은 아침 아홉 시 정시에 출근하면은 좀 더 늦게 끝나면은 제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제 여가 시간을 좀 즐기기 위해 일찍 출근하는 거예요.
아, 오늘 진짜 바쁘신 와중에 한번 저에게 경험을 선사해 주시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고 하여튼 저는 좀 이제 힘드니까 좀 들어갈 테니까 저거 좀 치우고 가시고.
네. 네. 이거요? <laughs> 진짜 가요?
예, 이거 이거 저 치워갖고 저기다 놓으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근데 보람찼던 거는 전 시장에서 약간 좀 가족? 약간 이런 온기를 느꼈어요. 다 지나가면서 인사, 인사, 인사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따뜻함을 느꼈고, 이제 제주도 기념품 샵에 가가지고 한번 일도 해보시고 경험도 쌓고 기념품에서 유통업으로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는 거니까 엄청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주의 아름다움을 판매하실 여러분들 당장 도전하세요. 여러분, 그럼 김대리는 다른 업종으로 한번 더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